어, 우양미술관은 천구백구십일 년에 천팔백 평 규모로, 어, 설립이 되었고요. 설립 당시에는 선재미술관이라는 이름이었습니다. 어, 그 당시에는 국립현대미술관과 호암미술관 외에는 미술관이 전무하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어, 동남권에 생긴 미술관으로는 굉장히 주목을 받았습니다. 어, 이천십삼 년에 들어서는 미술관 소유주가 바뀌면서 미술관 이름이 우양미술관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어, 미술관을 설계하신 김종선 건축가는, 어, 현대 건축의 사 대 건축가라는 미스 반데어 로엘의 한국 유일한 제자이시면서 그분의 건축 철학을, 어, 담으시면서도 본인의 스타일을 구축을 하신 분입니다. 우양미술관에는, 어, 빛과 기둥, 비율이라는 건축적인 주제를 예술적으로 승화시켜서 담으셨고요. 특히 사분원의 자연 채광이 가능한, 어, 천장 구조로 미술관의 독특함을 살리셨습니다. 전시장은 자연 채광이 들어오는 곳과 들어오지 않는 곳 등, 어, 그다음 전시장의 높이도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현대 미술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재질적 요소와 조형적 요소들을 모두 담을 수 있도록, 어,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우양미술관은 다양한 전시 구성으로, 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어, 앤디 워홀과 바스키아전을 시작으로 해서, 어, 독일 작가 임멘도르프전, 그리고 칼더전, 그리고 인물상으로 유명한 보테로 작가전, 그리고 도트로 유명하죠. 쿠사마 야오이전, 그리고 한국의, 어, 대표적인 작가시죠. 이중섭과 박수근전, 그리고 최근에 들어서는 르네 마그리트의 사진과 필름전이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To the Moon with Snoopy라는, 어, 캐릭터 전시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진화하고 있는, 어, 현대미술관의 흐름에 발맞추어서 가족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전시를 구성하고자, 어, 진행이 되었습니다. 어, 우양미술관은, 어, 보유하고 있는 컬렉션으로도 굉장히 유명한데요. 지금 제 뒤에 보이시는, 어, 백남준 작가가 천구백구십일 년 우양미술관이 설립될 당시에 기념으로 제작을 해주신 고대 기마인상이라는 작품을 비롯하여 미술관 외부의 야외 조각공원에는 알렉산더 리버만의 항구, 그리고 장피에르 레이노의 자화상, 존 헨리 작가의 태양의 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어, 전후 독일 대표 추상표현주의 작가인 게르하르트 리히터, 프랑스의 페미니스트 조각가인 니키 드 생팔, 어, 영국 이인조 퍼포먼스 작가 그룹 길버트와 조지, 이브 클라인 블루로 유명한 이브 클라인 작가, 그리고 독일의 신표현주의 대표 작가인 시그마 폴케, 어, 미국의 네오팝 작가인 크리스토퍼 울, 폐가전을 작품으로 승화시킨 존 챔벌레인, 어, combine painting으로 유명한 로버트 라우젠버그, 변형된 캔버스로 유명한 프랭크 스텔라, 이외에도 국내 작가로 이완, 박서보, 정상화, 김창열, 최만린, 서세옥, 서도호 작가 등 천구백칠십 년, 팔십 년대부터 시작해서 현재까지 시대를 대표하는 작가들의 작품들이 다수 소장되어 있습니다. 네, 요즘 미술관에서는 단순히 작품을 선보이는 전시의 목적보다도 교육에 어, 초점을 맞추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우양미술관에서도 여러 가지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 진행되는 전시마다 어, 함께 연계할 수 있는 전시 연계 프로그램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외에도 개별적으로 성인들을 위해서는 성인 교양 강좌가 매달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분기별로 어, 성인분들과 함께 국내 주요한 미술 어, 사이트들을 방문해서 함께 담화를 나누는 어, 우양 예술기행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라나는 새싹들을 위해서 어, 어린이 미술학교가 어, 학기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